여러분, 나단이 밧세바 사건으로 인해서 그 다윗이 그 죄를 숨기고 있을 때 다윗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라고 했을 때 그 다윗은, 나단이라는 사람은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익명의 선지자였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와서 그 죄를 지적했더니 다윗이 어떤 모습으로 섭니까? 회개했다라는 거예요. 겸손하게 돌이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서 참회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헤롯은 침례 요한의 진실의 말을 들었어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정말로 형의 형수를 취해가지고 형을 모함해서 죽이고 했던 그 악함을 침례 요한이 지적을 했는데 회개하지 않았어요. 돌이키지 않았어요. 듣기 싫다고 그를 옥에 가두었다라는 거예요. 대다수 많은 이들의 반응이 이래요. 복음을 들으면 박수 쳐주지 않아요. 복음을 들으면 환영해주지 않아요. 복음을 들으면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듣기 싫다고 이야기해요. 말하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침례 요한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 앞에서도 담대히 복음을 증거했어요. 그 왕이 싫어하는 진실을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헤롯은 침례 요한이 아닌 사탄의 하수인인 헤로디아 그리고 그의 딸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결국 하나님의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목을 잘라서 죽이지 않습니까? 침례 요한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뭡니까? 복음을 위해서 당당히 왕 앞에서 진리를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르쳐 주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침례 요한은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어요. 마태복음 10장 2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여러분, 요한은 목숨보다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고 그 말씀 때문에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에게라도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해 타협하지 않는 신앙이 그에게 있었다면 오늘을 사는 우리도 가는 그 길이 넓은 길이 아니라 협착하는 길이고 찾는 자가 적은 좁은 길인데 그 좁은 길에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호의적이지 않다고 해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전파해야 될 사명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